그래서
그죠?
내 뱃속에서 너가 나온 게 신기해. 아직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이런 인물을 만들어냈지 내가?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아 진짜? 아 짜증나.
우석이 몸매가 아주 그냥 제대로 잡혔는데.
오, 완전 잡혔어.
군대 좋아졌어.
야, 이거 뭐야? 카라콜?
달팽이.
야, 이거 저기 주면 되겠다. 원태 이모나 할머니 선물로 줘라. 내가 하나 사, 이거 하나 꺼낸 거지? 산 거지?
어디로 갈 거야?
일단 수원역.
우선은 <laughs> 수원역부터 구경하고 싶은 거지?
그래. 아, 그래. 그러면은 저기 수원역으로 출발해서 시내 구경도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지금 유튜브, 이거 유튜브 올릴 거래.
아,
좋은 시간 보냅시다.
그럴걸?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필승.
바로!